갈비찜은 사방 따로 안 했나 봐라. 어? 이 집에서 다 한다 이런 얘기지. 요래 할 수도 있고, 요, 그, 할 수도 있고, 이래, 이렇다는 얘기지.
예, 이것은 한방청국장.
공항, 공항원 식당에서 이렇게 팔, 팔고 있고, 야, 이것도, 이거는, 이거는 약- 약초.
예, 이것은 약초 쌈밥. 이것은요, 약초 한방 갈비찜.
아니 그래 그거 이래 판다 안 하나?
예, 영양볼속밥. 예, 이것은 풍미오곡밥. 자, 다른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도토리 죽밥, 도토리 묵밥, 도토리 묵밥, 도토리 육전. 예, 이것은요, 도토리 묵, 예, 약초 산곰장, 예, 약초장, 예, 약초 비빔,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예, 두부김, 쌀면, 쌀로 만드는 면, 쌀면,
어?
약초 탄강장, 예, 표고 버섯 탕수육, 약초 도시락, 쇠고기 찰스 스테이크, 찰스 스테이크.
시장안에 이런 거 파는 데가 있단 말이야.
결혼식 하나.
네, 이것은 갈비찜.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식당 가란 말이에요. 식당으로.
이건 이제 생초 있는가요? 당고추.
약초정식.
결혼식 계획사진 제.
못한국수,
이건 학생 갖고 이제 이게 판다고 이래좀 이어서 이거 가고 싶으면 그 집을 찾아가는 거예요.
홍화산채 홍화산채
그런 게 아까 저기 났었더라고.
홍화 새싹 비빔,
이 전화를 미리 하셔가 예약을 하시면
홍화파전,
진짜 네. 어, 진짜.
한방 오골계 백숙,
저희는 뭐 저희 이분들하고 저희 이분들이 잘 몰라요.
십전대보 한방오리 백숙, 네, 여기는 제십팔 회 산청한방약초축제장의 약선 예, 요리전시장이었습니다. OTN뉴스 임헌선 기자였습니다.